어쨌든 건강이에요. 건강을 조심하셔야 돼요.
음.
그냥 안 좋다가 아니고 많이 안 좋아요.
아, 건강 자체가 많이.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학당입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핫한 인물을 한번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선생님 특별히 옛날에 하던 방식대로 이 블라인드 점사를 한번 볼까 하거든요. 그래서 이분의 생년월일을 불러드리면 이분의 올해 좀 어떨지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래간만에 하니까 떨리네요. 블라인드.
네. 자, 이분이 78년 3월 13일입니다. 남자분입니다. 그리고 3월 13일 양력입니다.
3월
상령 최씨입니다.
70. 일단 이 사주는 듣자마자 떠오르는 거는 뭔가 하는데 끊기겠다. 지속적으로 뭔가 해나가지가 어렵다.
네.
그렇다는 건 학업도 그랬을 거다. 일도 그러할 것이다. 하다 하다 자꾸 중간에 끊기는 사주를 그 팔아라, 명다리 복다리 올려라 이런 말 하는 사주예요.
네. 네.
재주를 타고났다는 거지. 또 하나는 자기 재주로 먹고 산다. 학교 그만둔 건가요?
끊겼다는 게 사업적으로 이분이 끊겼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거든요.
학교도 뭐 자퇴하거나 뭐 퇴학당했거나 뭐 이런 거 아니야?
네.
조사를 <laughs> 해봤어? 조사 지금 하는 거야?
네. 지금 하고 있는데, 네.
어메.
확실히 중태가 있습니다.
네네, 중간에 학업도 끊겨요.
네.
이 사주. 좀 남성적이기보다는 좀 여성적이다. 섬세하다. 여러 가지 감각이 살아있다. 예, 건강하지는 못하다. 그래서 이쪽 사람들이 대부분 건강하지 못합니다.
건강이 그렇게 좋지 않다는 거죠.
또 그런 것만 얘기해 줄게요.
네.
건강이, 눈이 자꾸 침침하니까 이게 눈도 안 좋을 것 같고, 허리로 이렇게 뻐근하게 들어오는데 이게 허리 쪽으로 이 사람 뼈도 조심해야 되는 사주.
네.
그게 들어왔고, 이 사람은 사업 운용이 좀 어렵다.
네.
왜냐면 계산적이지는 못하다. 자기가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재능을 발휘할 수 있지만 계산적이지는 못하다.
네.
사업이라는 것은 결국 계산이죠.
그쵸.
내가 얼마를 벌고 어떻게 해서 매출은 얼만데 어디에다 얼마나 쓰고 이런 내용들이잖아.
네.
이 사람은 그런 거에 굉장히 무심하다. 빠꼼빠꼼 해야지 사업이거든.
그쵸.
빠꼼하지가 못하다.
네.
그렇지만 한 분야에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해서 그 자기의 장점을 이 모든 예민함으로, 그죠? 그 다음에 좀 여성스러운 움직임으로 할 수 있는 거, 일을 한다면 음식, 뭔가 만들어내는 거하고 결합되는 거죠. 그런 거에 굉장히 오감이 발달했거든요, 이 사람.
음,
거기에 맞죠. 그렇지만 이 사람은 앞으로는 괜찮아요.
네.
50이 넘으면서 이 사업적인 재수도 들어와요.
네. 음,
그 경영을 할 수 있는 사람을 하나 앉혀놓고 자기가 최선을 다한다면 괜찮을 수 있는 거지.
네. 음.
궁금하신 거는 뭔데? 그래서
이분이 뭐 경영 쪽으로만 한다면 그 경영은 맡기고, 네네, 실무만 한다면 괜찮은 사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기는 실무. 응. 네, 네. 음.
네. 그, 이분이 누구냐고 하면, 이번에 최근에 흑백요리사 출연해가지고 우승했던 이제 최강록 셰프거든요.
음. 음.
네. 셰프인데, 흔히 말하는 물 들어올 때 노를 버렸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네, 한참 잘 나가실 때 사업을 접으셨습니다.
음. 음.
식당을.
아.
네. 그래서 이제 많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앞으로 이분이 올해 지금 한참 인기를 구사하고 계신데, 앞으로 좀 올해 조심해야 될 게 있으면 선생님 보시기에는.
음. 음. 어쨌든 건강이에요. 건강을 조심하셔야 돼요. 이 건강, 자기 스스로 그냥 시력도 그냥 안 좋다가 아니고 많이 안 좋아요.
아, 건강 자체가 많이,
예, 예. 그러니까 요리사는 한다면 건강, 눈 안 좋은 거 이런 거 굉장한 마이너스죠.
네.
뼈들도 안 좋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아홉수로 들어간단 말이지.
네. 네.
이 건강 조심해야 되는 거지. 건강도 굉장히 신경 써야 되지만 하나는 또 그래요.
음, 음,
뭔가 무심해서 돈을 막 벌고자 하는 욕심 자체가 없는 희한한 사람인 거. 그래 보이니까.
네.
흑백 그런 거 프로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네. <laughs>
근데 <laughs> 쇼츠 넘기다 보면 뭐 눈을 가리고 뭔가를 했었고,
네. 아, 맞아요.
그분, 뭐 어쩌고 하면서 또 쇼츠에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아, 이런 대회도 있구나, 이래 쳐다봐고, 그때 보고는 처음인데, 아, 요번에는 이 사람이 잘하는군요.
백종원님, 네네. 네. 음. 한참 이제 요리로는 그래도 이제 국내에서 거의 탑을 찍는 분인데 식당을 폐업해가지고 여튼 방송인이 되신 거죠.
음, 음,
지금은 사실상.
음.
네, 방송인이 되신 건데 이제 방송인으로서는 선생님 앞으로 좀 어떻게 보시는지.
방송으로 이런 거에는 재능이 있어요.
재능이 있다고 해요.
보여줘서 사람들이 만족하는 게 방송이잖아요.
그쵸.
그런 걸 충족시키는 사람이에요.
음,
눈을 안 떼고 보잖아요. 이게 중요하거든요.
맞아, 맞아. 네.
이 사람 그런 재능이 있어요.
어, 확실히 이분이 말할 때 약간 집중해서 뭔가 몰입하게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음, 음. 네네. 그런 점이 이 사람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
네. 앞으로 그럼 선생님이 이분은 약간 좀 승승장구할 것 같은,
자기 건강을 관리하면서, 프로 같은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했을 때 우리가 요리나 여러 프로들이 부를 수 있겠죠.
네. 음, 음.
그쪽으로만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다른, 음.
그쪽으로는 아주 탁월해요.
어쨌든 요리 프로 외에 다른 프로로 나가는 거는 그렇게 추천을 하지 않는다. 음.
이 사람은 오로지 그 하나에 한 가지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 있죠.
네.
근데 이 사람 가만히 앉아서 꼼꼼히 하는 것도 잘해요. 자기가 이래 아는 걸 책으로 쓴다든지 뭐 기록으로 남긴다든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꼼꼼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요즘은 막 정신없이 이건가 뭔가 모르게 하는 자극적인 이런 것들은 유튜브에서 막 막히고, 성실하게 자기 자리를 지켜나가는, 그지? 묵묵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또 다시 뜨는 시기.
음.
바로 앞전은 굉장히 활력이 많은 이런 사람들이 떴잖아요.
네.
근데 너무 나라도 시끄럽고 사람들이 힘들고 이러니까 좀 잔잔한 이런 쪽으로 더 몰두하는 것 같아. 예, 그런 면으로 이 사람이 잘 맞아줘요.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최강록 셰프님 앞날이 창창하시길 바랍니다.
아우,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해야 뭐든 잘할 수 있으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